아, 일어나자마자 댓글 차단하느라 손 아프네. 아니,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아, 여러분들 봐봐요. 아, 자고 일어났는데 지금 3월 20일 오전 1시. 아, 이 핵쟁이 들은 지들만 아는 단어로 이렇게 도배 뭐 봇 같은 거 쓴 거겠죠? 빨리 엄마랑 같이 뒤져. <laughs> 아니, 무슨 핵쟁이 들이 자꾸 나한테 핵이라고 하잖아. 아, 근데 진짜 나한테 핵이라고 하는 애들은 약간 좀 궁금하긴 하다 이제는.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무시했는데 요새 드는 생각은 뭐냐면은 그 타진요나 뭐 해명을 해달라는 애들 옛날부터 맞잖아. 옛날에 뭐 카스 프로들이 나한테 이제 핵이라고 했으니까. 그래서 내가 그때 막 뒤캠하고 손캠하고 하면서 거의 뭐 한 지금 4년 동안 발로란트 하고 있는데, 그럼 내가 쓰는 핵은 2020년 5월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막히고 정지도 한 번도 안 당하는 슈퍼 갓 핵이야? 뭐야? 그럼 핵 팔아먹고 살지. 아니 무슨 뭐 핵쟁이 새끼들이 쓰는 뭐 사이트가 있대. 뭐 거기다가 어떤 새끼가 내 영상 올리고 이 새끼 무슨 핵나 티나게 쓰네 이런 식으로 올린다잖아. 저런 는 부모님들이 문제라서 보통 없거나 아니면 죽었거나 둘 중 하나거든. <laughs> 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아니 못하면은 못한다고 지랄, 잘하면은 핵이라고 지랄. 구독, 좋아요. 이딴 거 왜 해? 왜 안 만낸 거지?
방금까지 학원 알바 뛰다가 왔는데 형도 화이팅해.
아이고 하려나 만원 고맙다. 아, 학원에서 조교하고 있다고? 안되겠다 너는. 내가 너 같은 친구들한테는 리액션을 안 해줄 수가 없어. 고마워 하려나. 아니, 감자맨이 안 나올 수가 없잖아. 우리나라 이 새싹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는 친구한테는. 아, 오랜만에 텐즈 오프 한번 될까나. 내가 만났던 애 중에 제일 특별했던 애가 그 사이퍼로 오퍼만 드는 애가 있었어 옛날에 아시아 서버에. 나는 그때 뭐 했냐면 레이나로 오딘만 들었고 걔는 사이퍼로 오퍼만 드는 거야. 그 두 별종의 만남. 나는 옛날에 또 가디언만 들기도 했었잖아. 근데 그때는 가디언이 비주류였는데 요새는 가디언 또 많이 쓰더라고. 그땐 진짜 아예 안 쓰는 종이었는데 찬란했던 과거의 영광들. 중국 프로들이 나 떴다 하면은 Are you hacking? 연병을 하고 말이야. 어쨌든 오늘은 아시아 본계정 2주 정지 플러스 중국 서버 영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시아 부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원래는 그냥 중국 서버 그 점수 뭐야 레벨 올리려고 했는데 아, 귀찮아가지고 그냥 시청자분들이 해줄 때까지 안 하려고요. 아니 왜 이게 안 맞지? 아, 싱귤래러티 셰리프가 쓰레기라니까? 어차피 밴달 단발로 쓸 거면 가디언이 이득 아님. 근데 이제 가디언이라는 총 자체가 만약에 내가 가디언을 쓰는데 스프레이로 잡아야 되는 순간이 분명 온단 말이야. 초탄 애들이 계속 못 때리기 때문에. 그러면 좀 힘들지. 그냥 계정 사자고요? <laughs> 너네만 조용히 해준다면. 아니 근데 뭐 사실 계정 좀 사면 어때? 롤판에 있는 스트리머 유튜버들 다 계정 사가지고 실버 계정, 브론즈 계정 들어가는데.
자다 깨서. 에, 수면 이슈, 수면 이슈, sleep issue. 어쩔 수 없잖아, 자다 깬 건. Nice. 그렇지. 우리 팀이 죽여버리면서 Vandal 드세요, 형님. Vandal 드시고. 스파이크 여긴데, 스파이크 여긴데, 스파이크, 스파이크, 스파이크 야! 그렇지. 아, 정신 못 차리고 자다 깼나. 어이! 낸데 오마에! 안 주면 난 지옥 끝까지 따라가. 나 지옥 끝까지 따라간다. 바이퍼야. 경고한다. 고스트 주기만 해봐. 빨리 줘라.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가. Mid 한번 나가서 박을게요. 이 새끼 싸가지 없었으니까. 저는 싸가지 없으면 안 봐줘요, 여러분들. 이 벽은 뭐지? 아니, 이 벽은 뭐냐? 아니, B main을 벽으로 막네? 기다렸다가 mid 올라가면서 깐 건가? 산타 모자 방울 흔들거리는 거 개킹받음. 뭘 그런 걸로 또 킹을 받으세요. 여러분들 이번에 elbow 적팀 지금 한 명 여기 있어요. 잡으러 갈게요. 네! 잘 보셈. 무조건 있어. 이게 elbow 체임버 같은 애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어. 그냥 봐봐, 얘들아. 그러니까 이렇게 map이나 이 적팀의 습관을 읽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. 저처럼 쌉고수들은 이게 가능한데 자다 깨서, 예, 죄송해요. 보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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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로로. 이게 뭐야? 어? 이거 핵이에요? 뭐지? 방금? 관전 버그 같기도 한데 진짜 모르겠네. 일단 신고 박을게. 아, 난 진짜 총알잖아. 이런 구간에서 게임하면 안 된다니까. 난 이런 구간에서 게임하면 화가 나서. 에. Please give me ace! 하! 하! 씨발놈아! Yo, Viper, stop smoking B main, bro. Please. 삥은 어떻게 피해야 하냐고요? 삥은 그냥 잘. 아, 약간 나도 근데 삥 피하는 게 옛날에 어려웠거든. 아, yo, stop smoking, you dumb fuck, dirty fuck, you fucking bitch. <laughs> 진짜 미쳐버리겠다. 잘 가라, 잘 가라, 잘 가라.
키키 영서.
그래도 젠틀한 편이네. 나 같으면 쌍욕 <laughs> 개받고 팀 보고 나갔을 텐데 라고 하자마자 smoke 올려서 욕해버리면서 <laughs> <laughs> 아니 여러분들보다 제가 악질이죠. 어떻게 여러분들이 저보다 악질이에요. 전 미친 인데 오랜만에 왔는데 컨셉 바뀌셨나? 뭔 컨셉이요? 근데 저 하나 궁금한 게 왜 오랜만에 왔다라는 걸 강조해요? 아니 진짜 시비 거는 거 아니고 욕하는 거 아니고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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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한 거야 이건. 그 항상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가끔 형 뭐 오랜만에 와봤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. 근데 왜 강조하는 거야? 오랜만에 왔다는 거를 강조를 하면은 뭔가 내가 아 오랜만에 오셨어요 고객님? 약간 이런 대접을 하진 않잖아. 난 오히려 오랜만에 왔어? 그럼 꺼져 이 마 바로 나가는데 단순하게 그냥 심리적으로 궁금해서. Number 8. Nice. Thank you so much. 오랜만에 온 사람이랑 매일 오는 사람 누가 더 좋을까? 근데 사실 오랜만에 온 를 내가 왜 <laughs> 팬 취급을 해줘야 돼? 아 여러분들 근데 그게 있는 게 여러분 잘 봐요. 저는 이 자리에 계속 4년간 있었잖아요. 근데 4년간 있는 동안 팬들도 바뀌고 사람들도 바뀌고 다 바뀌잖아. 주변인들도 바뀌고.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니들만 갔다 왔다 하는 거야. 방송하는 사람 입장에서 오랜만에 왔다 이런 거는 그러니까 불편하진 않아. 기분 나쁘지도 않고 좋지. 보러 와줬는데. 근데 이제 더 반갑고 이런 건 없다.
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이니형 오랜만이야. 오랜만이니까 친구비 입금하면서.
가온님 근데 왜 오랜만이에요? 집착하게 만들래? 빨리 내가 남자한테 집착을 해야 돼? 나 당신만을 기다려왔잖아. 요즘 뭐하고 있어? 아니 와 진짜 나는 근데 저 삥이 되게 피하기가 힘드네요 님들. 되게 피하기 힘드네. 아까 <laughs> 오랜만에 오는 사람 신경 안 쓴다고 했는데 <laughs> 돈이 걸려있잖아. 아니 오랜만에 오는 열혈팬과 오랜만에 오는 일반 팬이 같니? 어? 그러면 돈 왜 쏴? 아니 차등 제도가 없는데 돈을 왜 쏘냐고. 당연히 대접해야지. <laughs> 농담입니다. 전 도네이션 가지고 막 사람 차별하고 그러진 않아요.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채팅 하나도 안 읽어요 진짜. AK-47 맞고 사망한 외머리! 아 애들 에임 매콤하다.
크로매틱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 크로매틱 일단 관전 피드백 2판 끝나고 바로 갈게요.
관전 피드백.
왜냐하면 이거 경쟁이라서. 아 쏘지 말라고 돈 줘! 게임할 때를 감사합니다. 얘가 아까 그 핵쟁이 같은 애지? 와 에임 일부러 띄워놓고 있다가 끌어치기로 잡으려고 꼴값 떠는 거 봐. 한번 쏜다 이제 왼쪽. 이거 봐 병신. 아니 아까부터 계속 이러네.
Viper, sit the fuck down, you fucking bitch. <laughs>
즐거운 분위기 이어서 이번 판 킬당 1,000원 어떠신가요?
저 근데 이거 부캐라서 50kill 박을 건데 괜찮으세요? 초월자 불멸 이런 새끼들은 지근지근 밟아버릴 건데. 전판 20kill 못하지 않았나? 아가리 닥쳐. 아, 오픽이 핵이라는데 님들? 왜 핵이야 근데? 어떻게 알아 니들은? 시작도 안 했는데? 오랜만에 핵쟁이 관전 한번 가나? 뭐 근데 핵이면은 야, 다찌하면 되잖아. 왜 핵이랑 만났는데 조롱은 하고 싶고 이기고 싶냐? 자신 없는 새끼들. 아유 안돼. 이래서 요즘 남자들은. 아니 핵쟁이 있으면은 다찌하면 되는 거지 왜 다찌를 안 해? 아 잠깐만, 내가 다찌 했어야 되네. 킬당 미션인데 팀에 핵쟁이가 있다는데? 서부의 종잡이 찍을게. 나와 이 새끼야! 아니 나는 삥 점프하면서 까는 것도 놀랐는데 아 저걸 잡아버리네. 그냥 샷미스 내고 죽어버리지 그랬어. 근데 제가 지금 계획이 있는데 한번 해봐도 될까요 여러분들? 지금 제 계획은 뭐냐면은 적팀이 문을 닫고 여기서 한번 보잖아요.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미드 무시하고 뛰면은 문 닫는 애 다리 쏠 수 있을 것 같거든? 런닝맨 한번 해볼게. 이게 시간상으로 될 것 같단 말이야 아무리 봐도. 지금 문 닫는데 여기서? 이거 봐. 이게 시간상으로 안 될 수가 없단 말이지. 아, 오퍼 주워주세요. 오퍼 주워주세요! 아니, 어차피 그 오멘이 잡을 거 아니야. 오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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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퍼! 어차피 까빠만 사도 우리 팀 뒤질 거니까 기다리자. 아, 근데 이때 지금 적팀이 이콘데 어떡하냐. 총이 없다. 아, 밴달 살 걸 그랬어. 아, 내 건데, 이씨! 아, 나 일부러 지금 궁 키고 어떻게든 잡으려고 <laughs> 피스톨 들고 싸우는 거 봤어? 이거잖아, 얘들아. 어떻게든 어떻게든 킬 빨아야 된다고, 지금. 5kill로 만족은 안 돼. 개코야, 한 번만 더 대줘봐. 듣고 있어? 개코야, 한 번만 더 대줘. 뽀찌 줄게. 와우껌 하나 살 정도는 줄 테니까. 터치할 때까지 기다릴게요. 들어갔다.
아, 왜 여기를 봐! 제발. 제발 이기고 오퍼 세이브 한 번만 해주세요, 형님. 오퍼만 있으면 돼요. 게임 이기는 건 안 중요해요, 저는. 오퍼, 오퍼. 아니, 오퍼 한 번 주워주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이야? 아니, 사이퍼님 팔다리 잘리셨어요? 오퍼 한 번 주워주는 게 힘든 일이냐고, 이 개자식아. 오퍼 달라고, 오퍼. 레이나 오퍼만 쓸 거라고. 돈 걸려있는데, 이 새끼들이. 아, 오퍼 한 번만 줘봐, 진짜. 아니, 이거 버스 탈 수 있는 기회인데. 내가 지금 kill 미션이 걸렸다는 건 이악 물고 한다는 건데 왜 안 주지? 사이퍼 짱깨, 아, <laughs> 사이퍼 중국인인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오퍼로만 kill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. 세이! 아, 사이퍼야, drop 좀 해봐. 사이퍼, hello, this is fake money, game money. Give me the fucking up, bro, please. Hello! 谢谢你好吗? 병신새 게임 돈이랑 진짜 돈이랑 구분도 못해. 하... 무조건 안에 있거든요. 뛰어! 예! 왜 안 맞는겨? 왜 안 맞는겨? 마, 왜 안 맞는겨? 마, 라이어 가져가라 임마! 어, 가져가 이소! 어, 나 때리지 않았어 방금? Elbow 하나에 메인. 아, 谢谢大哥谢谢大哥谢谢大哥我爱你. 아, 무섭다. 아, 시간님! 왜 40kill이 안 되는 거예요?
막판 에이스 당 500개.
에이스 당 500개요? 와, 근데 이거 단위가 다르네. 아, 제가 kill 미션 뭐 이런 거 들어봤어도 에이스 당 500개는 그러니까 에이스를 한 tick 할 때마다 500개씩 받는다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에이스 5번 하면 25만원이라는 거네. 와, 좋은데? 저한테 딱 맞는 미션이에요. 25만원 받고 핵정지 먹고 끝내겠습니다.
짝방 한 마리. 어그로 빼줄게. 진짜 fucking god. Holy shit. 외치야 갈로이. 이 상황에 이걸 만들잖아. aim 두는 위치, 생각, 어떻게 움직일지 다 읽어. 끌어당김의 법칙이 이런 거야. 발로란트 NPC들 이거 보고 배워. 근데 저 이 상태로 B 한번 가겠습니다. 살짝 위험하긴 한데 뭐 알바냐고. 자, 하나 더 있고. 나와. Kill 좀, kill 좀. 한 kill당 너 하나당 1,000원이야 임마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아, 왜 자꾸 따라다녀 이 새끼. 제발 한 입만. 아니 진짜 씨발 이거 에이스 아니야. 이거는 에이스잖아. 이거는 에이스잖아. 어떻게 봐도 에이스잖아. 와, 난 진짜 4kill의 저주 지린다. 아, 마지막 kill은 난 진짜 못하겠어. 마지막 kill 왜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안 돼 그냥. aim 두는 위치 진짜 완벽했는데. 아, 들어와 이 찌끄레기들아. 여기서 다 잡아줄라니까. 어? 아, 이기면 안 돼! 어떻게 다 잡았지 우리 팀이? 제발 이기지 마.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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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면 안 돼. 이기면 안 돼. 이기면 안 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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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져주세요. 안 돼. 그걸 물리고 있냐 이 X나. 어? 야, 물렸는데 안 잡으러 갔어. 게이드 나왔잖아. 결국에 내가 건진 거 한 판 더 돌려서 마이너스 2kill 되고 2,000원 차감. 하, 족같.